간절한 봄 소식을 기다리는 미얀마. 이태훈 요셉, 광주대교구 정의평화위원회 사무국장. 이천이십일 년 이월 미얀마에서 쿠데타가 일어나 민주정부를 무너뜨렸습니다. 많은 미얀마 국민은 새로운 쿠데타 정부에 저항하며 미얀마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싸웠고 지금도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쿠데타 이후 이 년이 지난 지금 유엔 인권최고대표사무소에 의하면 최소 이천팔백구십 명이 군과 그 협력자들에 의해 사망하고 최소 칠백육십칠 명이 감금 중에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군부의 군인들은 쿠데타 군부의 명령을 넘어 군부에 저항한 사람들을 이잡듯이 찾아내 고문하고 심지어 그 가족까지 같이 고문실로 데리고 가 아이 앞에서 그 아이의 엄마 아빠를 고문하는 등 도를 넘는 인격 말살 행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최근 미얀마 군부 정권을 피해 국경을 넘어 탈출한 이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떤 보호장치도 없이 국경을 넘어 불법 체류자로 사는 미얀마 난민들입니다. 그런 난민 중에는 미얀마에서 학교 교사로 살았던 선생님도 계시고 교수님도 있었고 음악가도 있으며 이들과 함께 생활하는 국회의원들도 있었습니다. 그중 학교 선생님이었던 분은 지금은 복권을 팔며 근근히 생활을 이어가면서도 자기 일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라 말하며 매일 저녁 인터넷으로 부모를 따라 국경을 넘어온 아이들에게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지치지만 반드시 미얀마의 봄은 온다고 믿는 이들의 모습에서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의 모습과 조금 더 나아가 일본 강점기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 싸웠던 수많은 독립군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두렵고 생활도 안 되는 고립무원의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버텨야 하며 미얀마 사람들끼리 서로 의지하고 돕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평범한 이웃이 동지가 되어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각자의 삶을 위해 살기도 벅차고 힘들어도 미얀마 내에서 국민방위군이란 이름으로 싸우고 있는 미얀마 독립군들을 위해 십시일반 지원을 하는 미얀마 난민들의 모습에서 미얀마 민주정부 수립의 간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많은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불법 체류자로 사는 미얀마 사람들 대부분은 많은 트라우마를 안고 있습니다. 이런 이들을 위해 도움을 주고 있는 센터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시민군을 위해 주먹밥을 만들어 주었듯 이들도 국민방위군을 위해 몰래 비상식량을 만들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동에 관심과 애정이 지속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미얀마 군부의 폭압을 피해 모든 것을 버리고 미얀마 북부 산악지역 정글로 들어가 생활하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정글로 들어가 생활하고 있는 이들이 매우 많습니다. 대략 이만여 명 추산하고 있으나 그 이상은 분명하지만 정확히 얼마가 되는지 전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이들의 생활은 열악합니다. 우기가 유월부터 시작되면 가장 무서운 건 말라리아 모기와 싸워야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식량도 문제입니다. 이들의 주식은 한국 사람들처럼 쌀입니다. 그러나 정글 안에서 쌀 재배는 생각할 수도 없는 상황이며 특히 우기에는 재배 자체가 어렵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을 도와주고 있는 분들도 만났습니다. 미얀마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이 무참히 말살당하고 있는 이들을 위해 무엇을 할지 고민했고 그 결과로 이렇게 미얀마 피난민들을 돕고 있다고 했습니다. 연대의 정신을 이분들을 통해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미얀마를 잊지 말고 기도해 주십시오. 여전히 미얀마는 싸우고 있습니다. 민주정부 수립 그날까지.